이게 배려와 집중이 딱 응축되어 있는 음식이지 않나.
국밥은 시공간의 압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.
BTS의 피땀 눈물. 내 마지막 숨을 가져갈 때까지 만드는 거예요. 원에 많이 많이. 얼마나 맛있어요.
이게 왜 몸국이에요?
딴수배.
이게 수구레인가 보다, 이게.
เนี่ยทำไมใส่ข้าวลงไปอะครับ 원래 국밥 먹으려면 이런 식으로 먹지 않아요? 딱 이렇게.
진짜 멀리도 왔다. 이거 찾으러. 눈 감고 먹어야 돼. 이게 어찌 된 일이지? 바다에 있는 매운탕 냄새 나요. 이건 국밥 맞습니다. 국밥이에요, 국밥. 밥만 말면 되는 거지.